아이고,
여러분 어디 가셨어요?
더비분들 갑자기 저한테 말없이 도망가셨는데.
그러니까.
여러분, 아야 하셨어요? 아야. <laughs> 이야. <laughs> 아, 너무 타이밍이 웃기다. 왜?
벗으라는데 더우면?
여러분.
얘 이거 하나 입었는데요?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다시 생각해봐.
생각해. 아, 어떻게 또 이래요?
와, 우리 오늘 노래 타이밍이 장난 아니네.
<laughs> 그러니까, 어떻게 노래가 이렇게 타이밍이 좋아?